Hello, welcome back to the show. I'm your sweet guy, 하우루결 선생님. 여러분께 어깨 인사드리면서 어, 좋습니다. 독해 두 번째 강의 우리가 깔끔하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화의 주제를 파악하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화의 주제. 음흠, 그렇습니다. 일반적인 영어의 어떤 뭐야 생활 영어 파트가 될 것 같은데 아, 키워드가 뭔지 여러분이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키워드는 뭐냐면 문장의 흐름 속에서의 핵심 언어야. 핵심 소재를 얘기한단 말이야. 그것을 파악하고 반전의 유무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면 우리가 perfect하게 실수 없이 우리는 확실하게 답을 어, 우리는 챙길 수가 있단 말이야. 좋습니다. 오케이, 들어가면서 오케이, 바로 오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쌤이 들어가기 앞서서 거듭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문제 유형이 너무나 많아. 그렇지? 많기 때문에 그렇죠? 문제를 쌤이 있잖아. 그 괜찮은 유형으로서 골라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 위주로 쌤이 풀어볼 것이고요. 어, 풀지 않았다고 해서 선생님 이거 안 풀어도 됩니까? 그런 문제 절대 아닙니다. 스스로 풀어보시고 쌤한테 질문해 보시고 피드백 작용을 위해서 그래서 자기의 것으로서 소화할 수 있는 과정 꼭 쌤이 강조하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들어가면서 뭐야? 오케이, 머릿속에서 뭡니까? 그냥 뭐야? 그냥 맴돌게 하지 마시고 반드시 뭡니까? 입으로 내뱉어 보면서 뭔가 하나의 즐기는 과정 속에서 나의 것으로 소화할 수 있는 그런 과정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판단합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are you ready? 바로 갑니다. 어, 일 번 되겠습니다. A와 B의 대화가 되겠죠. Hey, what's the problem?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What's the problem? 야, 너 문제 뭐 있어? 너 무슨 문제야? 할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하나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또는요, 여러분 이런 표현도 있잖아요. 잘 봐요. 오케이, what's wrong? Wrong 이렇게 씁니다. Wrong. 잘 봐요. W R O N G. 야, 뭐가 잘못된 거야? 또는요, what's the matter? What's the matter? Matter 이렇게 쓰는데요. 좋습니다. What's the matter? What's wrong? 야, 너 지금 있잖아. 표정 보니까 야, 무슨 문제가 있는 것 같아. 할 때 뭐야? 어떤 안부를 물을 때 그렇습니다. 우리가 쓸 수 있는 하나의 표현입니다. 입으로 많이 내뱉어 보면서 나의 것으로 소화합시다. 그러니까 뭐라고 했냐면 잘 봐. I was late. 나 늦었습니다. For the school. 나 학교에 늦어버렸어요. 지각을 했네요. 어, 이런. 그러니까 뭐라고 했냐면 Is your teacher angry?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좋습니다. 우리가 배웠던 어법적인 포인트 기억하고 있죠? 비동사의 활용일 때는 주어랑 비동사를 바꿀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뭐야? Is your teacher angry? 야, 너의 쌤 지금 화난 거 아니야? 오케이, 이렇게 우리가 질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했냐면 No, but 하지만 he told me, 그는 나한테 말했어요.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그렇습니다. Not to be late anymore. 그렇습니다.
더 이상은 늦지 말란 얘기예요. 좋습니다. 그럼 키워드에 대한 반복이 어떤 거냐? 잘 봐. 문제점 일어났죠. 나는 학교에 늦어버렸죠. 학교에 늦어버렸죠. 그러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선생님이 뭐라고요? 아이, 더 이상 늦지 마. 라면서 그런 흐름으로서 주도를 하고 있겠습니다. 오케이. 내용 잡을 수가 있겠죠? 핵심 키워드, 주제 뭐야? 여러분, 학교 지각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다루고 있겠습니다. 되니? 좋습니다. 바로 어, 넘어가도 되겠죠? 좋습니다. 어, 바로 이 번 바로 next 넘어가겠습니다. 잘 봐. 이 번에 A와 B에 대합니다. 역시 A번에 보니까 잘 봐요. 어떤 시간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기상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잘 봐. What time? 잘 봐. What time? 어떤 시간에 do you get up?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야, 너 언제 너 일어나니? 라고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단 말이야. 맞죠? 이 what time은 뭐야? 어, when으로 우리가 바꿀 수 있잖아요. When, when, 언제 너 일어나니? 라면서 우리가 물어보고 답하는 표현. 우리가 어법 포인트에서 의문사 묻고 답하는 포인트 있죠? 쌤이 간략하게 정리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해 볼 수 있길 바랍니다. 철봐, 시간 묻고 있잖아. 야, 너 몇 시에 일어나는 거야? 그게 뭐라고 했냐면 I get up at six in the morning 이렇게 얘기하고 있단 말이야. 여러분 잘 봐요. 여기서 잠깐 좋습니다. 우리 전치사 파트 우리 확인할 수가 있겠죠? at 다음에 뒤에 뭐가 나온다고 했니? 어떤 시간의 개념 또는 뭐야, 장소일 때 어떤 지점, 좁은 지점의 개념이 나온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시간이 나왔잖아. 나 일곱 시에 일어나요. In the morning, 아침에. 그런 하나의 의미 덩어리가 될 수 있겠죠. 야, 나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요. 그러면서 그러는 너는 어때? 할 때 쓸 수 있는 포인트가 뭐야? How about you? 또는 뭐야? How의 자리에 뭐야? 오케이, 이 자리에 what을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야, 그러는 너는 어때? 맞죠? 야, 너는 어떠니? 상대방에 대한 안부를 되물을 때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What about you? How about you? 이렇게 얘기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라고 했냐면 I usually get up at eight in the morning 입니다. 난 아침에 여덟 시에 일반적으로 일어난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usually라는 거 이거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빈도부사 기억하니? 빈도부사는 뭐야? 조동사, 비동사 뒤에 오고 그 다음에 get up이 뭐야? 일반적인 그냥 동사잖아. 이 동사 앞에 온다라는 거 그거 기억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흐름 속에서 중요한 어법이라든지 중요한 어떤 뭐야 어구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나의 것으로 통합적으로 소화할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럼 뭐에 관한 얘기였어요? 기상 시간 되겠습니다. 오케이. 되니? 좋습니다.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삼 번 들어갑니다. 잘 봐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있잖아. 안부 묻고 답하기 표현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볼게요. Hi, how are you? 또는 뭐야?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 How are you doing? 이렇게 써버리면 야, 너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는 거야? 안부를 물어볼 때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Long time no see. 야, 오랫동안 너 보지 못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야? Oh, how are you? How are you doing? 하면 뭐야? 어, 어떻게 지내고 있니? 그럼 뭐라고 있어요? Fine.
야, 그러는 너 어때? 잘 봐요. How about you를 또 활용하고 있어. 야, 그러는 너는 어떤데? 그냥 뭐라고 있어요? Lately, 최근에 뭐야? I am busy a lot. 잘 봐요. 나는 매우 바쁘게 지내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Lately, 최근에 나 정말 바쁘거든. 그러면서 뭐야? 오케이, 이유인 즉슨 I opened a new restaurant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Restaurant, 그쵸? 나 새로운 있잖아. 오케이, restaurant, 식당을 개업했거든, 열었거든 하면서 얘기하고 있잖아. 그렇습니다. 안부를 묻고 답하는 그런 표현으로서 우리가 흐름을 잡을 수가 있겠죠. 야, 그런데도 이걸 식당 소개라고 찍는 그런 진짜 얼간이 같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러시면 정말 곤란합니다. 그죠? 어, 정답 뭐야 여러분? 그렇습니다. 안부에 대해서 묻고 있는 거예요. 좋습니다. 바로 next 바로 그냥 넘어갑니다. 잘 봐. 사 번 바로 갈게요. 어, 사 번에도 뭡니까? 중요하게 나올 수 있는 expression이 있습니다. 오케이. 어, 머리로서만 맴돌게 하지 마시고 반드시 쌤이 이렇게 내뱉을 때 따라하면서 나의 것으로 소화할 수 있다는 거 너무나 중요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바로 넘어갈게요. 여러분 봐봐요. Why don't you 다음에 여기 동사 원형을 쓰고 있습니다. Go가 나오고 있죠. 자 봐. Why don't you go to see a doctor? 맞습니까? 잘 봐요. 야, 너 있잖아. 의사를 보러 가는 게 어때? 라는 표현입니다. 아, 의사를 보러 간다는 게 여러분 무슨 소리입니까? 의사하고 뭐야, 뭐 만나서 뭐 떡볶이 먹으려고 하는 거야? 이게 아니잖아. 아, 의사를 보러 간다는 건 뭐냐면 진찰하러 가는 거, 병원에 가는 게 어때? 라고 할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잠깐만요. Why don't you가 있고요. Why don't we가 들어갈 때가 있어. We. 오케이. 이거에 대해서 있잖아. 오케이. 상당히 설명을 있잖아. 뭐 복잡하게 할 수 있는데. 야, 너무나 단순해. Why don't you는 뭐야? 상대방한테 너한테 있잖아. 야, 너 뭐뭐 해보지 그래. 그런 표현이고요. Why don't we는 뭡니까? 너랑 내가 포함이 됐잖아. 야, 우리 뭐뭐 하자. 뭐뭐 하지 그래. 라는 어떤 공동의 제안을 나타낼 때 우리 why don't we를 쓸 수가 있어요. 좋습니다. 일단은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야, 너 있잖아. 진찰 좀 받으러 가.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했냐면 I'm afraid. 나는 두려워요. 뭐야? The dental clinic. 잘 봐. Dental clinic. 나는 있잖아. 치과에서 하는 그 있잖아. 진료 자체가 나는 두렵단 말이야. 아, 그렇구나. 하지만 하면서 흐름의 반전이 있죠. Your teeth입니다. 야, 너의 이빨 있잖아. 잘 봐. Don't look good. 좋습니다. 여기 look을 보니까 여러분 봐봐요. 뭐뭐처럼 보인다. Good. 좋아. 좋게 보이지 않아. 이런 얘기입니다. 일반 동사를 우리가 부정할 때 뭡니까? do not을 활용한다는 거 우리가 앞에서 어법적인 포인트에서 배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너 있잖아. 이빨이 지금 맛간 것 같아. 어, 좀 상해 보이는데 하니까 뭐라고 했어? Don't be scared. 이렇게 don't be scared. 우리가 부정명령할 때 앞에 뭐야? Don't 동사 원형 활용할 수 있다라고 했죠. 야, don't worry. 걱정하지 마. Don't be worried about that. 야, 거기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 할 때 우리가 뭐야? 강한 어떤 부정을 나타낼 때 쓸 수 있는 하나의 표현입니다. I will go together. 나 우리 함께 내가 가줄게. 라면서 안심을 어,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치과를 가기 위해서 꼬고 있죠. 그렇습니다. 꿰고 있는 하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중요한 expression들 우리가 눈에 익숙하게 보고 오케이, 반드시 정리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되니? 좋습니다. 오케이, 넘어가죠. 아, 오 번 바로 갑니다. 좋습니다. 역시 어, 각종 뭡니까 여러분? 듣기 평가 유형에서도 나오고 있는 중요한 expression만 제가 뽑았습니다. 그래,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Excuse me. 오케이, 좋습니다. 아, 여러분, excuse me 좀 조심할 게 있다고 했었죠? 좋습니다. 이렇게 excuse me 이렇게 내려버리면 실례합니다 그런 뜻이지만 이 뉘앙스를 이렇게 올려버리잖아. Excuse me 이렇게 올려버리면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저 잘 못 들었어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라는 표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뉘앙스에 따라 달라집니다. 근데 여기는 보니까 내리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어, 실례합니다. 잘 봐요. How? 잘 봐. 어떻게 do I go to the 장소가 나왔습니다. 잘 봐요. How do I go to the post office? 맞습니까? 어, 나 있잖아. 우체국에 어떻게 제가 갈 수 있겠습니까? 아, 그렇구나. 어떤 장소를 물어볼 때 뭡니까? How do I go to 장소? 또는 뭡니까? 이 do의 자리에 뭡니까? can을 써도 상관이 없겠죠. 얘는 가능의 뜻이니까 How can I go to 장소? 이렇게 써도 우리가 어떻게 갈 수 있겠느냐라는 장소를 물어볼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냥 우리는 그냥 이렇게 써도 상관없죠. 잘 봐요. 뭐 where is 뒤에 어떤 장소를 써도 좋습니다. 여러분 봐봐요. 그 장소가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표현이 될 수가 있겠죠. 좋습니다. 그러니까 where is the post office? 아, 어, 우체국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우리가 직격탄에서 물어보는 의문사 장소의 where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죠. 좋습니다. Same expression입니다. 꼭 정리하시고요. 그러니까 뭐라고 했냐면 It's over the there, over there. 잘 봐요. 저 너머에 있습니다. Across the street입니다. Across라는 개념 기억합니까? 오케이, 전차 파트에서 봐봐요. 이걸 딱 봤을 때 건너서란 뜻입니다. A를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 B가 있습니다. 그럼 얘 봐봐. A 건너서, 건너서라는 개념이 바로 across라는 개념이라는 거 꼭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요. 야, 길거리 넘어서 저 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 이렇게 얘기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라고 했냐면 단지 건너세요. 잘 봐. 길을 건너세요. At the crosswalk. Crosswalk가 뭐냐면 횡단보도거든요. 야, 횡단보도라는 지점에서 맞죠? 길을 건너주세요. 라면서 명령을 하고 있겠습니다. 오케이, 길을 묻고 답하기에 대한 일반적인 원칙을 따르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길 묻기. 오케이, 깔끔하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됐니? 좋습니다. 오케이, next. 바로 육 번 그냥 흘러갈게요. 이번에 이제 전화상에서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상당히 중요하죠. 좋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Hello, hi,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May I speak to Jane? 좋습니다. 잘 봐요. May I speak to 다음에 뭡니까? 사람의 개념이 나왔죠. 또는 뭡니까? 뭐 can I speak to? 또는 뭡니까? Can I 뭐 talk to?
Talk가 뭐야? 말하다는 얘기니까. 맞습니까? May I speak to? Can I talk to? 오케이, 충분히 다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잘 봐. 전화상 얘기죠. 제인과 저 있잖아. 지금 말 좀 할 수 있겠습니까? 제인 좀 바꿔주세요. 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쓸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제인 있습니까? 오케이. Sorry. 미안합니다. But she is out. 여러분, she's out이니까 뭐야? 잘 봐. in은 안쪽을 얘기하는데 out은 바깥쪽이잖아요. 어허, 그녀 지금 없습니다. 라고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뭐라고 했냐면 쉽게 말해서 이렇게 쓸 수 있죠. She is not in. 잘 봐. Not in. 잘 보세요. 그냥 직역을 해봐요. 그녀는 안에 있지 않아요. 라고 나타낼 수 있다 이겁니다. 또는요. 어, 그녀는 부재 중입니다. 그녀는 지금 있지 않아요. 오케이. 그럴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오케이. 좀 알아두세요. She is 뭡니까? Not. 잘 보세요. Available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Available, available. 좋습니다. 이렇게 써버리면 잘 봐. 그녀가 상당히 뭐 바쁘게 뭐야 업무 지금 바쁘단 말이야. 그럴 때도 쓸 수 있고요. 또는 뭡니까? 뭐 외출해 있을 때 지금 있지 않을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유용한 표현입니다. 잘 봐요. She is not available. 어 그녀 지금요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지금 뭐 업무가 바빠요. 내지는 뭐야 바깥에 있어요. 충분히 다 커버할 수 있는 중요한 expression입니다. 오케이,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뭐라고 했냐면 will you 잘 보세요. 여러분 leave a message입니다. Leave는 뭐야? 말 그대로 뭐야? 남긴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보자. Will you leave a message입니다. 메시지를 남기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맞죠? 메시지 좀 남겨주시겠습니까? 그럼 뭐야? 이거는 전화를 건 사람이 아니라 전화를 받는 사람이 메시지 좀 남겨주시겠어요? 할 수 있는 표현이 되겠죠. 그런데 잠깐 조심할 게 하나 있어요. 이거랑 반대 개념인데 잘 봐. 만약에 여기다 take라는 뭐야 동사를 써버리면 의미가 달라집니다. 잘 봐요. Will you leave a message? 잘 봐. 당신 메시지를 남기시겠습니까? 전화 받은 사람이 할 때 쓰는 거고요. Will you take a message입니다. 이건 뭐야? 당신 메시지 좀 받을 수 있겠습니까? 이거 뭐야? 전화 건 사람이 할 때 쓸 수 있는 오케이, expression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얘는 전화 받는 사람, 얘는 전화를 건 사람의 입장에서 쓸 수 있는 유용한 표현입니다. 그게 뭐라고 했냐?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예요. 이러면서 내용을 이렇게 완성 짓고 있습니다. 전화기죠. 오케이, 깔끔하게 마스터할 수 있겠죠? 좋습니다. 오케이, 넘어가도 되겠니? 넘어갑니다. 그 다음 next 칠 번 바로 갑니다. 좋습니다. 역시 이제 기본적인 회화입니다. 이번에 음식에 관한 얘기예요. 오케이. 어, 외국인과에 관한 대화인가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잘 봐요. Hey, what's this? 이게 뭡니까? It's 불고기. 잘 봐. 불고기 that 나왔단 말이야. 잘 봐. 이 that은 앞에 있는 명사를 부연 설명한다. 잘 봐. 그것은 불고기입니다. 내가 요리했던 불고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했냐면 Is this your first time? 야, 이번이 당신의 처음 시도입니까? 이런 얘기야. It's your first time? Is this your first time? 자, 이게 너 당신의 처음입니까? 뭐야? 처음. 뭐야? Eat 뭐야? Korean food. 쳐주세요.
오케이. 오, 갑자기 좀 더워지는데? 좋습니다. <laughs> 쌤이 열정이 느껴집니까? 음, 바로 갑니다. 잘 봐요. 야, 당신 있잖아. 이번에 한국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잘 봐요. 처음 기회이십니까? 처음 지금 드시는 겁니까? 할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유용한 표현이고요. 좋습니다. Yes, 그렇습니다. But 하지만 it smells good. Smell, 냄새가 납니다. Good. 오케이, 좋은 냄새가 나요. 하면서 우리가 내용 얘기하고 있겠습니다. 어, 당연히 뭐야, 이게 식당 광고가 아니죠. 한국의 음식을 소개하고 있다는 거죠. 외국인과의 일반적인 expression이고 유용한 표현이 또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할 수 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됐니? 음, 좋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팔 번 바로 갈게요. 이제 어, 순차적으로 그냥 번호대로 가고 있습니다. 왜? 다 중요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어, 이번에 뭐냐면 좋습니다. 여러분이 그냥 삼, 상점에 갔을 때입니다. 맞죠? 옷을 사고 싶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했냐면 May I help you? May I help you? 어, 제가 당신을 도와드릴까요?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거 누가 얘기하는 겁니까? 점원이 있잖아요. 고객한테 할 수 있는 표현이겠죠? May I help you? May I help you? 또는 뭐냐? 잘 봐. 이것도 좀 알아둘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what can, 잘 보세요. What can I do? 그 다음에 for you. 여러분, 이거 한번 직역 한번 해보세요. 좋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쓸 수 있습니다. 잘 봐. 무엇을 제가 뭡니까? do 할 수 있습니까? For you. 당신을 위해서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라는 표현도 될 수 있단 말이야. 뭔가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의도일 때 충분히 쓸 수 있는 비슷한 유형의 expression입니다. 꼭 기억을 하시고요. 어, 뭘 도와드릴까요? 그러니까 뭐라고 했냐면 I bought this dress here. 좋습니다. 어, 나 있잖아. 이 드레스 여기서 샀는데 어, 그러나 but 어? 약간의 반전의 느낌 보이죠? 하지만 좋습니다. 오케이, 이걸 잘 보란 말이야. I want to change it. 좋습니다. 뭐라고 있어요? 아, 나 그거 바꾸기를 원하고 있어요. 아, 이유인즉슨 그것이 나에게는 너무나 too small. 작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뭐라고 했냐면 could you give me a receipt라고 합니다. receipt가 바로 뭘까요? 영수증을 나타낼 때 우리는 receipt. Receipt. 오케이, 장모음입니다. 그렇습니다. 오케이, receipt. 야, 잘 봐요. 당신 나한테 뭡니까? 오케이, 뭐야, 영수증 좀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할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중요한 하나의 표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옷을 교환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는 거 충분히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좋습니다. 오케이, 바로 갈게요. 어, 십이 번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게 마지막 문제인가? 어, 마지막 문제네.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쌤이 좀 약간 스피디하게 진행이 어, 이루어지고 있겠지만, 있겠지만 어, 말도 꼬이네. <laughs> 그렇습니다. 하지만 쌤이 정확하게 지금 짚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뭐야, 여러분, 어, 자기 혼자만 있잖아. 그죠? 음.
반드시 선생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있잖아. 그냥 한 번에 정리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러지 마시라고 했어. 반드시 다 풀어보시고 어, 쌤이 유형별 문제를 이렇게 찝는단 말이야. 그 안에서 어떤 핵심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내뱉어 보시고 정리하는 연습 꼭 해볼 수 있기를 거듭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십이 번 바로 갈게요. Excuse me, 실례합니다. 잘 봐. Would you mind? 여러분, 이것 좀 조심하세요. 잘 봐. Would you mind? Mind는 마음이 아니라 당신 꺼려하십니까? 당신 싫어하십니까? 라는 표현이야. 그렇습니다. 그럼 뭐야? Would you mind my smoking here? 잘 봐요. 내가 여기서 담배 피는 것을 꺼려하십니까? 물어봤어요. 그럼 이건 여러분 대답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얘기야. 잘 봐요. Yes, 그렇습니다. 여러분 yes니까 뭐야? 꺼려하십니까? Yes니까 뭐야? 어, 뭐야? 담배 피면 안 된다는 얘기죠. Sorry, 미안합니다. 왜? My baby is sleeping. 이렇게 얘기하고 있단 말이야. 아, 그렇구나. My baby, 얘가 주어고요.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 우리가 이거 많이 봤었죠? 현재 진행형, 뭐뭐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비동사의 현재형 플러스 ing. 이거 왜 쓴다고 했습니까? 오케이, 순간의 어떤 동작이나 어떤 상태를 강조할 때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요. 내 아기가 지금 잠을 자고 있어요. 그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Smoke is harmful. Harmful이 뭐냐면 해롭다는 얘기예요. For a baby. 애기는요, 당연히 뭐야? 어, 담배, 그 담배 피는 거 연기가 해롭거든요. 라면서 이렇게 정중하게 거절하고 올 수 있는 그런 표현으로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거절하기 깔끔하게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겠죠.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만요. 이것만 하나만 제가 주의를 좀 당부하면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잘 봐. 어, 이제 빈 공백입니다. 오케이, 문제는 쌤이 다 풀었고요. 가령 예를 들어서 어, 이런 표현이 있어요. 어, 이게 좀 틀리기 쉬운 유형인데 반대로 생각하면 되거든. 잘 봐. 아, do you mind? Do you mind? 잘 봐. 어떻게 쓰냐면 아, opening the door 한번 써볼게요. Opening the door, opening the 어이구. 좋습니다. Door 이렇게 물어보고 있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 직역해봐요. Do you mind? 너 꺼려하십니까? Opening the door. 문을 여는 것을 당신 꺼려하십니까? 물어봤어. 그러면 여러분 이거 대답을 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에 대해서 뭐야? Of course. Of course. 물론입니다. 이렇게 대답한다는 건 뭐야? 어, 꺼려 한다는 얘기입니다. 창문을 열지 말라는 얘기겠죠. 또는 뭡니까 여기? 오케이, 뭐 sure나 또는 뭐 surely 이렇게 써버리면 물론입니다. 당근이지요. 이런 표현이에요. 또는 뭡니까 여러분? 오케이, certainly라는 표현이 있어요. Certainly. 오케이, 이것도 뭐냐면 확실히 그렇습니다 라는 표현이야. 아, 그렇습니다. Do you mind로 물어봤을 때 긍정으로 대답한다는 건 자체는 뭐야? 부정이 될 수 있다는 거. 이거 여러분이 좀 조심해야 됩니다. Of course, 물론입니다. Sure, surely, certainly. 아이, 그러지 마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뭡니까? 아, 괜찮아요. 뭐 그냥 that's okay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좋습니다. 우리가 여기다가 가볍게 not을 딱 붙여버리면 자 봐요. Of course not, sure, surely not 또는 certainly not 이런 뭐야?
물론 아닙니다. 라는 뜻이야. 아, 그렇구나. 창문을 열어도 되겠습니까? 네 마음대로 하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네 마음대로 하세요. 그죠? 그런 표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요, 대답할 때 좀 하나의 주의사항이라는 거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여러분께 오케이 거듭 부탁드리겠습니다. 되니? 좋습니다. 좀 스피드 있게 있잖아. 쌤이 어떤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순차적으로 해서 한번 뽑아봤습니다. 그렇죠? 나의 것으로 소화할 수 있는 과정 너무나 중요하다. 그냥 머릿속에서 맴돌게 하지 마시고 많이 내뱉어가면서 우리가 뭐야, 지난번에 생활 영어 파트에서 배웠던 것들 기억하시잖아. 맞죠? 그렇습니다. 머릿속에 계속 끄집어내시면서 임팩트 강조해 드릴 테니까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상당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케이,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Take care. Goodbye. 써니입니다.